주세요.
안녕! 케라예요. 오늘은 짠! 바풍 대결을 옛날에 케니가 했었죠? 시험했었어요. 그런데 있잖아요. 오늘날 햇빛이 너무너무 덥다고요. 그래서 슬라임이 끈적끈적해졌어요. 자, 오늘만 이렇게 녹았으니까 한번 바풍을 해볼까요? 지금 다 시작해볼까요? 고고! 자, 야! 오!
오호.
누나 호 부르면 이렇게 나
다시 한번 해볼까요? 아까 진짜 컸죠?
뭐야?
자, 다시 한번 해볼까요?
오호. 그냥 노니까 된대?
네.
그치?
놓기만 하면 되는 클로.
오.
이것 좀 봐봐.
자, 이제 인사하세요.
나도 할.
자, 그러면 안녕!